엘지 파이팅 해봐. 엘지 파이팅! 따라해봐 아빠. 엘지 최고.
엘지
언니들이랑 같이 응원할 거야. 와, 다들 얼룩말 옷 입고 있다. 엘지! 수인이도 같이. 엘지! 무적의 용사여 엘지트윈스 오늘도 이긴다.
엄마 노래 부르지 마. 엄마, 엄마 노래 부르지 마.
승리는 우리. 응? 또 한번 보여주세요. 네? 네, 안녕 한번 해줘, 안녕. 응? 맛있어요? 맛있어?
뭐야? 누가 타고 있었어?
어?
누가 타고 있어?
어, 아저씨가 타고 있는 거야. 오늘 재밌었어요? 수인아, 오늘 재밌었어요?
네.
다음에 또 올까요?
네.
누구랑 올 거야, 다음엔?
아빠.
아빠랑 오자.
여기.
여기? 맞아, 여기. 여기.
여기.
여기.
여기.
여기. 여기. 거기, 칙칙폭폭.
여기.
거기, 거기. 박수. 박수 해줘. 수인아, 박수 한번 쳐줘.
삼 해줘, 삼. 아, 치즈.
안에 색칠해줄까?
우리 엄마는 세상에서 가장 용감한 건전지야.
그러면 내려가서
이것도 먹어봐.
까꿍. 미쳤다. 자, 홈런, 홈런. 홈런을 쳤어.
우와.
이다야!
이겨라! 이겨라! 한 번 더. 엘지 없이는 못 살아.
엘지, 엘지 앞뒤는 맞다야. 힘인데 아저씨, 손성기 아저씨 어디 갔지? 어디에 아저씨 어디 갔지? 엄마 왜요?
하나 남았어.
하나 남았어? 하나 남았어? 하나 남았어? 왜 하나 남았어요?
눈물이 날 것 같아요.
엄마의 청춘이 이렇게, 음, 진짜 우승으로.
엄마 왜요?
엄마 울어요. 아이고, 우승했어.
엄마 와!